안녕하세요, 비히클파츠의 중신입니다. 픽업트럭에 바이크를 실어서 가는 제주도 바이크 투어 에피소드 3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맑은 바닷가, 영화 같은 날씨, 시원한 바람이 왜 사람들이 제주도로 힐링을 취하러 오는지 느끼고 있으면서 제주도 바이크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톳칼국수를 먹고 신창 풍차 해안도를 따라 녹차밭 투어와 기념품 가게, 그리고 제주도 와서 느끼는 또 다른 투어, 무의식의 흐름에 따라 바이크를 운전하면서 가보는 투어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이며, 후반부에 가면 정말 예상하지 못한 곳까지 가버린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더욱더 날씨가 좋은 제주도 바이크 투어 보시죠.
아점으로 톳칼국수를 먹고 오늘 또 동물 친구들과 인사를 나누고 신창 풍차 해안도로 길을 가로질러 view가 절정인 카페에서 제주 댕유자차를 먹고 몸을 좀 풀고 오늘 투어를 시작합니다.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계획한 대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해안도로 라이딩도 하고 유명한 빵집에서 디저트 겸 간식도 사고 녹차밭 구경도 슬쩍 해보면서 지정된 투어를 즐겨보았고요. 마을 사이길로 돌아다니면서 제주도 구석구석을 구경하며 다녔습니다. 자, 이제 가보고 싶어서 계획한 곳은 기념품 가게 끝으로 다 가보았습니다. 아직 해가 중천에 떠있기 때문에 이제는 무의식의 흐름에 따라 라이딩을 해볼 생각입니다. 흐름에 따라 가보니 해안가의 산 쪽으로 향하게 되었는데요. 정신없이 달리다 보니 정말 차로는 갈 수 없는 길 끝까지 가게 되었고, 이번 제주도 투어를 하면서 저만의 비밀 포인트 장소를 찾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다음에도 제주도 갈 때마다 꼭 들리고 싶은 포인트 장소를 찾게 되어 굉장히 기뻤습니다. 한번 찾게 되는 과정을 보시죠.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정말 뜬금없이 바이크를 타다가 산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등산로길로 제가 바이크를 타고 들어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바이크를 밖에 두고 걸어서 와야 되겠습니다.
The answer.
바이크를 두고 여기저기 산행을 하다가 저만의 포인트로 마음먹은 장소에 도착을 하는데요. 바로 여기가 저만의 포인트 장소인데 경치가 아주 좋고 평상도 있어서 다음에는 도시락이나 음식을 사와서 먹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정말 기분 좋은 마음으로 복귀를 하기 위해 다시 바이크로 이동하였습니다. 바이크를 다시 차량에 올리고 제주도에 왔으니 갈치 정식으로 저녁을 먹고 노을과 함께 커피도 한잔 하면서 오늘 하루도 마감을 하였고요. 마지막 투어를 기대하면서 숙소에 피로를 풀러 이동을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마지막 에피소드 4편으로 픽업트럭에 바이크를 실어서 가는 투어 제주도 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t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